보인다니까?
잠깐만. 새가 지금 안 보이는데? 어! 어! 어, 새가 보여! 이걸 끼면 새가 보이고, 이렇게 벗으면 안 보여.
그 물속에 있는 물고기도 보인대.
물속에 있는 물고기요?
어, 그러니까 물놀이 갈 때
어! 어! 보인다, 보인다! 보인다!
물속, 물속에 <laughs> 있는, 어, 어.
그리고, 그리고, 골프 공이 보여.
골프공이 보여?
지금 안 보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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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, 공 없어.
지금 이렇게 보면은 골프공이 없고 새가 없고 안 보이잖아요.
그치? 그치? 어, 그치?
근데
응.
이걸 끼면 골프공이 보이고 골프 카트도 보여요.
어, 보여? 와, 대박.
어, 골프 카트도 보이고 새도 보여. 여기 안 보이잖아.
우린 안 보여.
근데 이렇게, 이렇게 보면은 안 보여.
어, 붙여.
근데 이거를 끼우면 보여.
어, 어.
이게 물속에서 보이, 물속에서
그게 십육만 팔천 원인데 지금 라이브 방송할 때는 삼만 오천 원에 진행을 하고 있어.
아, 진짜.
대박이지?
나 이거 사야겠다.
사야 돼.